안녕하세요. 환경책 듣기 코너에서 벌써 세 번째로 인사드리는 녹색연합 활동가 유새미입니다. 지난번에는 도시를 바꾸는 새를 읽으며 도시의 빽빽한 건물, 소음과 더불어 살아가는 새들의 이야기를 나눴었고요. 리페어 컬처를 읽으며 끝없이 성장을 외치는 사회에서 벗어나 수리, 수선, 재활용 사회를 만드는 모습을 상상해 보았는데요. 오늘 들으실 책도 도시와 관련된 책이에요. 어반 정글. 제목만 들어도 어떤 내용일지 조금 상상이 되시죠? 지금 세계 인구 76%가 도시에 거주한다고 합니다. 이 숫자만 놓고 보아도 야생생물의 삶에 도시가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쳤으리라 짐작할 수 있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인간들만의 도시, 야생생물들만의 정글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침투한 야생의 영역만큼 야생생물들도 인간의 도시에 들어와 자신들만의 정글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전에 없던 모습의 도시 생태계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실래요? 새로운 종들. 1949년 8월 12일 저녁, BBC 9시 라디오 뉴스에 귀를 기울이던 사람들은 평소와 다르게 빅벤 종소리로 뉴스가 시작되지 않은 것에 놀랐다. 나중에 BBC는 우려하는 청취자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종소리가 나지 않은 이유는 찌르레기가 시계 분침에 둥지를 틀어서 시계가 느리게 움직였기 때문이라고 보도했다. 1940년대에 찌르레기는 도시에 비교적 새롭게 등장한 개체였다. 그들은 세기가 바뀔 무렵에 도시로 이주했고 자신들의 존재를 대대적으로 알렸다. 가을과 겨울의 해질 무렵이면 거대한 찌르레기 떼가 트라팔가 광장과 레스터 광장에 모인다. 수만 마리, 때로는 수십만 마리의 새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구름처럼 모여들어 매혹적이고 조화롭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는 자연의 기적이다. 10만 마리의 찌르레기 떼가 런던 영화관 앞에 줄 서 있는 사람들 머리 위에서 원을 그리며 수다를 떨곤 했다. 새들은 왜 거기에 모여드는 걸까? 찌르레기는 19세기 말에 그 도시가 둥지를 틀기에 좋은 장소라는 걸 알게 됐다. 우선 겨울에는 시골보다 따뜻했다.
도시의 열섬 효과가 뚜렷해지고 있었다. 새들은 내셔널 갤러리, 넬슨 기념관, 대영 박물관, 버킹엄 궁전, 왕립 오페라 하우스처럼 기둥머리나 벽감, 틈새가 있는 코린트 양식의 웅장한 건물을 좋아했다. 최상의 부동산에 중독된 찌르레기는 도시의 가장 좋은 부분에서만 살기로 했다. 런던 생태학자 리처드 피터의 말에 따르면 웨스트민스터에서 런던 탑에 이르는 템스강 북안의 웅장한 건물과 광장은 하나의 거대한 찌르레기 둥지로 간주해야 한다. 찌르레기는 역방향 통근자가 되어 밤에는 도심에서 자고 낮에는 시골이나 교외로 나가 먹이를 찾는다. 런던의 찌르레기는 이 도시의 변화하는 모습에 대해 들려준다. 시 당국은 19세기 말에 도시 생태계의 한 형태인 준농촌 대도시, 즉 농원, 돼지 사육장, 배설물 더미, 쓰레기 더미로 이루어진 도시를 없애고 공원, 새로 심은 수천 그루의 나무, 휴양지가 있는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었다. 뉴욕 센트럴파크는 대서양 철새 이동 경로를 따라가는 210종의 새들에게 중간 기착지를 제공한다. 실제로 철새들은 시골 지역보다 더 다양한 식물종 때문에 많은 곤충이 서식하는 도시공원을 선호한다. 그러나 동물 세계에 이런 변화가 생긴 건 현대 도시가 제공하는 온기와 공공녹지 공간의 확산 때문만이 아니다. 도시는 매우 빠르게 형태를 바꾸고 있다. 조밀한 회색 공간이 거대하고 복잡한 풍경으로 바뀌었다. 이곳은 낮에는 먹이가 많은 교회 뒷마당에서 밤에는 버킹엄 궁전에서 시간을 보내는 찌르레기에게 이상적인 영역이다. 붉은 여우의 이야기가 이 과정을 설명한다. 도시 지역에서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여우는 1930년대부터 영국 도시에서 관찰되었고 1950년대에는 비교적 흔해졌다. 아직 영국 이외의 나라에서 도시에 여우가 존재한 적은 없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이주가 야생꾼들이 전쟁 기간에 여우 도살을 중단하면서 시골에서 여우 개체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탓이거나 1950년대에 토끼가 점액 종증으로 몰살됐기 때문이라고 비난했다. 또 시골 삼림지대에서 경쟁자들에게 밀린 약한 개체들이 먹이를 찾아 도시 변두리로 몰래 숨어들었다는 이론도 나왔다. 이 가설에 따르면 도시 여우는 남들보다 뒤처지는 무리였고 낯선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 먹이를 찾아야 했다.
하지만 사실 여우가 서식지를 바꾼 게 아니라 인간이 서식지를 바꾼 것이다. 양차 세계대전 사이에 진행된 무질서한 도시 확장으로 인간이 교외로 몰려갔다. 즉, 여우가 도시로 온 게 아니라 도시가 그들에게 다가간 것이다. 옛날 도시는 건물이 밀집되고 회색이었다. 새로운 도시는 넓고 푸르르며 주택가, 산업단지, 레크리에이션 공간, 자연공간 등 다양한 서식지를 제공하기 때문에 찌르레기와 여우 모두에게 매력적이다. 특히 정원에는 칙칙한 도시 경관을 밝게 하려고 들여온 이국적인 꽃나무와 과일나무가 넘쳐난다. 어떤 곳에서는 도시화가 생물 다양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애리조나주 피닉스 사막 지역에서는 관개와 장식적인 조경 때문에 도시화 이후 종풍부도가 증가했다. 도시는 풍요롭고 가뭄이 없으며 이국적인 수목으로 가득한 인공 오아시스다. 샌프란시스코에 사는 노랑 턱 멧새는 시골에 사는 새보다 장내 미생물군이 훨씬 다양해서 서식 범위가 넓다는 걸 보여준다. 한때는 도시에 가득했던 돼지똥과 말똥이 몇몇 종에게 먹이를 제공했다면 지금은 전 세계에서 수입한 식물이 뷔페처럼 차려져 있다. 꽃피는 식물이 풍부해서 더 많은 곤충을 지원하고 덕분에 여우나 매 같은 큰 동물의 먹잇감이 되는 새와 작은 포유류도 많아진다. 교외 확장으로 인해 식물 군락의 종 구성이 대거 바뀌고 동시에 해당 지역의 동물 개체군도 재배열된다. 먼저 고양이와 개가 등장하는데 이들은 대부분 인간과 수가 비슷하거나 더 많다. 야생에서와 마찬가지로 일부 종은 떠나고 이전에 알려지지 않았던 다른 종들이 등장한다. 1960년대에 뉴욕 롱아일랜드 교외의 나소 카운티에서 조류 개체군을 조사한 결과 변화하는 풍경에 이끌려 새로 유입된 종이 사라진 종보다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들종다리와 메뚜기 참새 같은 초원의 새들이 사라지고 있었다. 하지만 새로 유입된 새 중에는 교외의 정원을 좋아하는 철새와 일반 조류가 포함되어 있었다. 1940년대 롱아일랜드에서 멸종위기에 처했던 흰꼬리 사슴이 1950년대에 이례적으로 증가했다.
롱아일랜드와 트윈시티의 사슴, 베를린의 멧돼지가 그곳에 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도시에는 사냥꾼과 포식자가 없기 때문에 시골보다 도시가 더 안전하다. 미네소타에서 가장 크기가 작고 인구 밀도가 높은 카운티인 램지 카운티에는 총 1200마리의 사슴이 산다. 만약 이곳이 시골 지역이었다면 그곳에서 부양 가능한 사슴은 500마리밖에 안 됐을 것이다. 그리네발트에 음식 찌꺼기를 흘려놓고 가는 소풍객, 주택에 딸린 맛있는 정원, 넘쳐나는 쓰레기통이 베를린의 멧돼지 개체수를 증가시킨 것처럼 현재의 인류 환경은 사슴에게 풍부한 식량 공급원을 제공한다. 지난 60년 사이에 도시에 사는 동물의 개체수와 다양성이 증가한 것은 충격적인 건설 사업이 진행된 뒤 나무와 관목이 자라고 퍼지면서 교외 지역이 성장하고 환경이 성숙한 것과 비례한다. 우리는 환경을 바꿨고 또 하나 매우 중요한 요인도 바꿨다. 포유류와 새가 눈에 띄는 즉시 총으로 쏘는 걸 중단한 것이다. 대부분의 도시는 당연히 사냥 금지 구역이다. 대신 우리는 야생을 두려워하기보다 즐기면서 포유류와 조류에게 먹이 주는 걸 좋아한다. 영국인들은 새 모이를 사는데 연간 2억 파운드를 쓰고 미국인들은 40억 달러를 쓴다. 이런 솔깃한 상황 때문에 유라시아 검은머리 명금은 이 노다지에 합류하기 위해 중부 유럽에서 스페인과 북아프리카로 향하는 통상적인 이동 경로를 변경해 영국 교외의 정원으로 향한다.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도 있다. 인간이 버린 모든 음식이 동물들의 먹이가 된다. 속도가 빠르고 가벼우며 이동 범위가 넓고 사람을 교묘히 피하는 여우는 파쿠르 선수처럼 마음대로 돌아다니면서 작은 틈새를 비집고 장애물을 뛰어넘으며 다리를 건너 벽을 기어오르고 배수관으로 사라졌다가 철로를 따라가는 지름길을 이용하며 대부분의 시간 동안 야생초목 그늘에 몸을 숨기고 있다. 여우는 적응력이 가장 뛰어나고 지리적으로 넓게 분포된 야생 육식동물 중 하나로 북극 툰드라에부터 사막에 이르기까지 넓은 지역에 존재하는 다양한 서식지를 성공적으로 이용한다. 그들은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1930년대부터 변두리 진입 지점에서 도시 중심부로 더 가까이 다가갔고, 그들이 지금 집으로 삼은 미로를 탐색하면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전수했다.
2011년 런던에서는 부분적으로 완공된 샤드 빌딩 72층에서 여우가 발견되었는데 그 여우는 건설 노동자들이 버린 음식 조각을 먹으며 행복하게 살고 있었다. 행운은 도시 생태계를 정복할 때 대담하고 적응력 있는 종을 선호한다. 북미에서는 코요테가 영국 여우처럼 행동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1990년대에 시카고로 이주한 종이다. 그 이후 코요테 개체수가 3000%나 증가했고 잎이 무성한 교외부터 도심 빈민가에 이르기까지 대도시에 이용 가능한 모든 구석구석에 침투했다. 그들은 현재 거의 모든 북미 대도시를 차지하고 있다. 어바니제이션 동물의 등장. 1000년 전의 쥐와 짧은 꼬리 원숭이처럼 영리하고 기회주의적인 잡식성 동물인 여우와 코요테도 20세기가 흘러가는 동안 탁월한 신어바니제이션 동물임을 입증했다. 대도시는 이익을 얻고자 하는 포유류에게 제공할 수 있는 것이 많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도시는 따뜻하고 영양분이 풍부하다. 자원의 보고에 접근할 수 있다면 생활하기 편할 것이다. 여우, 너구리, 코요테는 시골보다 도시에 살 때 더 밀집해서 생활하는 경향이 있는데 수명은 시골에 살 때보다 더 길다. 시카고 너구리는 시골에 사는 친척보다 먹이를 찾으러 돌아다니는 거리가 짧고 더 많은 자손을 낳으며 건강 상태도 더 좋다. 그건 몸집이 큰 다른 포유동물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 이들은 새끼 젖을 늦게 떼므로 새끼들이 직관적이지 않은 삶의 기술을 배울 기회가 늘어난다. 이 동물들은 교외로 이주해 그 근처에 정착해서 노년까지 오래 살면서 편안한 삶을 즐긴다. 가족을 양육하는 데 들이는 시간이 길어지면 공격성이 줄고 일부일처제를 택한다. 도시의 코요테들은 놀라운 속도로 시골 지역에서 벗어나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 가소성이 큰 개체일수록 도시로 진입할 가능성이 크며 이들은 진화 압력에서 살아남는다. 영국 도시에 사는 여우를 시골 친척들과 비교해보자. 도시에 거주하는 여우와 코요테는 복잡한 인공 서식지에서 행동하는 법을 배운 숙달된 신어바니제이션 동물이다. 그들은 새로운 기술을 배워서 자손에게 물려줄 수 있다. 하지만 영구적인 변화도 진행되고 있다. 도시 여우는 짧고 넓은 주둥이와 작은 머리를 발달시키고 있다. 그리고 더 대담하고 똑똑해지고 있다.
주둥이가 짧은 여우는 코 부위가 커서 썩은 음식이 담긴 쓰레기통 냄새를 맡을 수 있다. 이제 들쥐나 쥐, 토끼 사냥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긴 주둥이를 이용해 턱을 빠르게 움직일 필요가 없다. 대신 음식물통에 접근하거나 포장지와 뼈를 아작아작 씹으려면 무는 힘이 더 강해져야 한다. 암컷이 수컷보다 도시 환경에서 잘 지내는 것처럼 보인다. 새끼를 키우는 동안에는 활동 범위가 감소해서 음식물 쓰레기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들의 두개골 크기는 더 빨리 줄었다. 도시 여우들은 부신이 작아지고 영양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영토 싸움에 별로 공격적이지 않다. 암여우가 도시를 가장 잘 탐색하는 짝을 선택하면 외모와 기질이 암컷과 비슷한 메트로섹슈얼 수컷 여우가 태어나게 될까? 아마 가축화의 시작을 나타내는 변화된 특징 때문에 인간의 눈에 더 귀엽게 보일 것이다. 머지않아 평범한 관찰자도 도시 여우와 시골 여우를 바로 구별할 수 있게 될 것이다. 표현형 변화는 도시에서 빠르게 일어난다. 유전자와 환경이 상호작용한 결과 관찰 가능한 종의 특성이 변하는 것이다. 검은 눈 방울새를 예로 들어보자. 수십 쌍의 산새가 1980년대에 샌디에이고로 이주한 뒤 놀랍고도 빠른 변화를 겪었다. 산에 사는 수컷 방울새는 공격성과 섹스에 집중하면서 짧은 번식기 동안 열심히 경쟁을 벌인다. 하지만 샌디에이고는 1년 내내 많은 음식을 제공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영토를 차지할 필요가 없다. 느긋한 캘리포니아 대도시에 사는 암컷들은 마초스러운 수컷과의 짝짓기를 거부하기 시작했다. 대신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은 수컷을 선택했다. 그들은 육아에 전념하면서 숲에서처럼 1년에 한 번만 새끼를 낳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새끼를 낳아 기른다. 일부 일처제 수컷은 공격성 강한 경쟁자보다 더 많은 자손에게 유전자를 물려준다. 방울새들 사이에서 흰 꼬리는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다는 표시다. 이건 숲에서는 가치 있는 특성이지만 도시에서는 환영받지 못한다. 샌디에이고의 수컷 방울새들은 깃털색이 더 칙칙하고 더 높은 음조로 노래를 부르면서 자기가 새끼를 키우는 데 집중할 것이라는 뜻을 전한다. 한편 암컷들은 땅에 둥지를 틀지 않고 건물과 나무로 올라갔다. 도시화된 다른 새들처럼 방울새도 도시의 온기와 식량 자원을 선호하면서 철새의 습성을 포기했다.
하지만 도시 생활은 방울새 같은 명금류를 더 심오한 방식으로 변화시킨다. 즉, 그들의 신경 연결 통로가 재배열되는 것이다. 연구진이 샌디에이고와 그들의 조상숲에서 태어난 어린 방울새를 실내 조류원에 데려가 동일한 조건에서 키우자 도시 방울새의 자손이 훨씬 대담하고 탐구심 강한 모습을 보였다. 그들의 타고난 도심 속 대담함은 태어날 때 물려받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코스테론 수치가 낮기 때문이었다. 집박이나 박새 같은 다른 도시화된 새들은 변종 세로토닌 transponder 유전자가 있어서 위험하지만 매우 보람있고 새로운 일을 추구하는 경향이 훨씬 크다. 조심성은 도시에 사는 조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느긋하고 거리낌 없이 사는 것이 인간과 교통, 시끄러운 소음, 인공조명, 새로운 먹이 공급원 속에서 살아가는 생활의 핵심 요소다. 도시화 과정은 중추신경계의 정보 처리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켰다. 행동 변화는 단순히 양육의 문제가 아니다. 방울새의 경우 이건 유전적인 문제이며 그들 조상이 불과 30년 전부터 도시에 대량 서식하면서 발생한 진화의 결과다. 샌디에이고의 검은 눈 방울새가 그토록 중요한 이유는 야생도시 생물의 행동과 생리를 모두 조사한 실험이 지금까지 드물었기 때문이다. 시골에서 자란 새에게 도시 친척들은 미친 듯이 충동적으로 보인다. 하지만 그들이 하는 행동은 새로운 환경에서 번창하기 위한 것이다. 여우도 그렇지만 애초에 가장 대담한 개체만이 도시로 가서 다른 도시 거주자와 짝짓기를 해서 자기 유전자를 자손들에게 물려주고 그러는 과정에서 매우 빠르게 도시 전문가가 될 수 있다. 도시화된 다른 많은 종에게서도 호르몬 변화와 유전적 변화가 관찰된다. 시카고에 사는 코요테는 비도시 환경에서 보다 대담하고 탐구적인데 이는 샌디에이고의 방울새처럼 스트레스에 노출된 뒤에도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축 활성화가 줄어들었음을 나타낸다. 뉴욕에 사는 도룡뇽은 더 대담하고 덜 공격적이다. 뾰족 뒤쥐, 박쥐, 들쥐, 쥐, 땅다람쥐 같은 작은 포유류는 도시에서 정신없이 휘몰아치는 인지적 요구에 대응하느라 뇌가 급격하게 커졌다. 뇌 크기는 단순히 지능하고만 관련된 게 아니다. 뇌가 커지면 행동도 더 유연해지는데 이는 확실히 새롭고 매우 도전적이며 예측할 수 없는 서식지에 적응할 때 필요한 능력이다. 열대 아가마 도마뱀, 호주 구관조, 히말라야 원숭이, 북아메리카 너구리 등 수많은 동물종의 경우 도시에서 태어난 개체가 실험실에서 진행하는 문제 해결 작업을 처리하는 능력이 더 뛰어나다는 사실이 입증되었다.
뇌와 행동만 변화하는 게 아니라 몸도 변한다. 푸에르토리코 도시에 사는 아놀 도마뱀은 미끄러운 도시 표면에서 움직이기 위해 다리가 더 길어지고 발가락 패드의 접착성도 더 강해졌다. 매력적인 길가에 둥지를 틀기로 한 절벽제비는 날개가 더 짧아지는 쪽으로 진화했다. 이는 자동차와의 충돌을 피하기 위한 빠른 수직 이륙과 공중 선회에 더 적합하다. 날개가 긴 새들은 건물 표면을 꽉 붙잡을 수 없는 푸에르토리코 도마뱀처럼 로드킬을 당해 유전자 풀에서 스스로를 제거한다. 애리조나 투손에 사는 참새목에 속하는 멕시코 양지니는 이제 주변 사막 서식지에 사는 동족보다 길고 넓은 부리를 가지고 있다. 그래야 자연 식단보다 단단하고 큰 먹이인 정원 새 모이통의 해바라기 씨를 먹을 수 있기 때문이다. 어떤 동물은 오염과 독소에 반응해서 진화하기도 한다. 뉴저지주 하구에 사는 대서양 킬피쉬는 독성이 강한 물에서 살아남기 위해 놀라운 속도로 진화했다. 센트럴파크에 고립되어 있는 흰쥐 개체군은 지방이 많은 정크푸드를 소화하고 견과류에서 자라는 발암성 곰팡이인 아플라톡신을 중화시킬 수 있는 특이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 맨해튼에 사는 쥐들은 왜 동물이 도시에서 그렇게 빨리 진화하는지 이해하는 데 중요하다. 옛날 그들의 조상은 맨해튼 섬의 숲과 초원을 돌아다니는 개체군의 일부였는데 이제 그들은 섬 안의 섬에 고립되어 있다. 공원은 다른 공원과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흰발 생쥐의 유전자 풀이 더 넓어질 수 없다. 뉴욕의 각 공원에는 자기들만의 고유한 유전자 형질을 가진 쥐들이 산다. 이걸 유전적 부동 또는 일상적인 표현으로 동종교배라고 한다. 부정적으로 들리겠지만 센트럴파크에서 패스트푸드를 먹고 사는 흰발 생쥐는 고립과 유전적 부동 때문에 미세 환경의 특정한 요건에 매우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다. 자연 선택은 지방이 많은 음식을 소화하고 곰팡이 핀 간식을 먹을 수 있게 해주는 특이한 유전자를 가진 쥐를 선호했다. 고도로 변형된 환경에서 살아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놀라울 정도로 짧은 시간에 진화적 변화가 생겼다. 고립이 끝나서 다른 쥐들이 센트럴파크의 유전자 풀에 들어간다면 이 쥐들은 정크푸드에 작별을 고해야 할 것이다. 서식지 파편화로 인한 유전자 흐름 감소는 도시가 진화의 강력한 원동력이 되는 주된 이유 중 하나다.
그리고 성적 선택도 또 다른 이유이다. 많은 종들은 자기가 태어난 서식지를 선호한다. 그들은 그곳에 남아 도시에 사는 다른 동료와 짝짓기를 한다. 리스본의 박새는 인접한 시골에 사는 박새보다 글래스고에 사는 박새와 유전적인 공통점이 더 많다. 이건 사실이며 갈수록 더 심해지고 있다. 많은 동식물 종의 도시 버전과 시골 버전 사이에 분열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 시골 종은 유전적 다양성이 훨씬 크다. 도시에서의 삶을 선택한 혹은 강요당한 종은 도시 틈새의 특수성에 적응함에 따라 유전적으로 더 다양해지는 경향이 있다. 샌디에이고 방울새는 약 80쌍의 번식쌍으로 이루어진 작은 개체군이다. 도시에서 빠르게 진화하는 대부분의 생물체는 도시처럼 근본적으로 다른 환경에 직면했을 때 유익하게 작용할 수 있는 유전적 변이가 개체군 내에 원래 존재했기 때문에 그렇게 진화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변종 유전자를 가진 개체는 갑자기 바람직한 성적 파트너가 된다. 조상들의 서식지에서는 희귀했던 긴다리 도마뱀이 도시에서는 갑자기 별로 드물지 않게 된다. 그들이 도시에서 거둔 성공은 유전자를 물려줬기 때문에 가능했다. 주둥이가 짧은 여우, 정크푸드를 먹는 쥐, 독소에 강한 킬피쉬, 여유로운 방울새, 대담한 집박이도 마찬가지다. 모든 동물이 도시 생활이나 인간과 가까운 거리에 사는데 적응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대부분은 불가능하다. 그런 동물의 서식지에 심한 변화가 생기면 멸종 위기에 처하게 된다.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종들이 인간이 거주하는 환경에서 집을 찾고 그 과정에서 신체와 뇌구조가 바뀌고 있다는 게 분명해졌다. 좋든 싫든 이들은 인류세와 대멸종의 압박을 버티고 살아남기에 가장 적합한 종들이다. 그들은 우리가 일으킨 재앙에 맞서 싸우는 유기체다. 도시에서 잘 살아갈 수 있는 동물은 따뜻한 기후와 인간이 바꿔놓은 환경에 미리 적응하고 있다. 대도시는 생물계가 심각한 압박을 받게 될 향후 수십 년 동안 전 세계 생물 다양성의 상당 부분을 보존하는 곳이 될 수 있다. 도시가 더욱 환영받는 곳이 된 것은 이 동물들 덕분이다. 우리는 수많은 종이 도시에 정착하기 위해 매우 빠르게 진화하는 모습을 보았다. 이 모든 일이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났다. 대부분의 동물은 이제 막 그 여정을 시작했다. 어떻게 해야 그들을 위한 공간을 더 많이 만들 수 있을까?